지금 며느리가요, 이제 입원한 지 삼 일째인데요. 어, 지금 여기 사 인실인데 저 시골이라 환자가 없어서 저 혼자 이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새벽 두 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아, 오늘 어제까지 삼 일, 이틀 동안은 안 그랬었는데 오늘은 아까 한 시부터 조금 혼자 쓰고 있는 게 좀 무서운 거예요. <laughs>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틀 동안은 너무 아파갖고 그런 거 생각할 시간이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지금 화장실도 가야 되고 이제 링거도 들고 가야 되고 해서 아까부터 소변도 참고 있는데, 아, 갑자기 그 환자 침대들이 비어있는 침대들을 보니까 어, 너무 좀, 좀 조금 그랬습니다. 그럽니다. 빨리 아침이 됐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감사합니다. 아.
그 후로 소독 하셨어요?
아니요.
안 했어요. 이번에 처음이에요, 수술하고.
네. 네.
다시 좀만 이쪽으로 더 해보시죠. 철, 철심 박으셨어요?
그래도 많이 안 부었다. 네.
지금은 당장 많이 안 보여도 시간 지나면서 더 보일 수도 있어요.
네. 네.
냉찜질이랑 하고 계신가요?
어, 병원에 있는 건 아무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힘들어. 심심하고. 아, 이제 좀 살만하니까 너무 심심한 것 같아요. 퇴원해서 집에 가야 되겠어요. 이러고 혼자 계속 있는 게 쉽지 않아요. 밥도 저렇게 먹으면 내다 놔야 되니까 힘드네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먹고 약을 먹고 이제 이 생활이 너무 익숙해진 것 같아요. 혼자 밥 먹고 휠체어 타서 밥 내다 놓고 혼자 씻고 티비 보다가 시간 때우고 식판 가, 밥 갖다 놓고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밥을 갖다 놔야 되니까. 의사 선생님 식판 들어서 주시고. 이제 씻으러 가려고요. 머리도 감고 옷도 갈아입고 지 링거 뺐을 때 빨리 씻고 오라고 그래갖고. 근데 저번에 피엠 박을 때는 친정엄마가 경기도에서 이 주 와 계셨었거든요. 그래서 식판도 갖다 주고 머리도 감겨주고 계속 같이 있어서 화장실도 데려다주고 했었는데 지금 이번에는 혼자 있겠다고 오지 말라고 혼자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번 뭐 수술할 때마다 친정엄마가 담양까지 오니까 항상 죄송하기도 하고 혼자 하려고 했는데 조금 힘들긴 하네요. 근데 이게 한 번씩 울컥울컥 하는 것 같아요. 좀, 아, 혼자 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병원에 있는 지 오 일째인데요. 어머님이랑 어머니 인천에 사시는 동생 볼 일이 있어서 이제 담양에 오셨는데 병원에 들리셨거든요. 근데 오키 이모님이 이렇게 돈을 주고 가셨어요. 보니까 십만 원. 진짜 너무 감사가 됩니다. 진짜 오키 이모님은 인천에서 여기 담양 오실 때마다 우리 아이들 용돈을 항상 챙겨주셔요. 그래갖고 진짜 말씀도 정말 따뜻하게 해주시고, 제가 담양에 와서 이렇게 어머니만 겪어봤다가 같은 식구니까 다 욕을 잘할 줄 알았는데 진짜 이모님은 말씀도 선하시고 돈을 주셔서 그렇게 느끼는 건 아니고요. 진짜 선하신 분이고 좀 말씀을 너무 기분 좋게 해주시고 그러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박수! 이런 일은 세상에 십사 년 만에 없었다. 십오 년 만에. 우리 어머님이요. 원래 뭘 사갖고 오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뭘 사갖고 오셨어요. 빵을 사갖고 오셨는데 진짜 어머니한테 너무 감사가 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진짜 어머니가 연세가 드시니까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어머님이 저희 집, 집에도 뭘 이렇게 사갖고 오시는 분이 아닌데 그냥 어머님은 사갖고 온다기보다는 김치 담갔던 거 주시고 그러는데 그냥 그런 걸로도 감사한데 하, 저 진짜로 요즘까지 어머니가 뭘 사서 저한테 준 게 추어탕 얻어먹은 거 빼고 진짜 뭔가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항상 어머님한테 김치로 받고 저는 제가 항상 뭔가를 대접하는 그냥 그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파리바게뜨에서 빵을 사갖고 딱 오시고 오신 겁니다. 하, 진짜 너무 감동 먹었어요. 진짜 빵 아껴 먹으려고. 진짜. 하, 진짜 감사합니다, 어머니. 이제 열두 시거든요. 점심이 오는 것 같아요. 유일하게 기다려지는 병원에 거의 일주일 있다 보니까 이제 웬만하면은 아줌마가 어디까지 도착을 했는지, 엘리베이터에 지금 도착했는지, 지금 내 방으로 점점 오고 있는지 그것만 살짝 발자국만 들어도 이제 아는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는 소고기 뭇국이 나왔네요. 이건 뭐지? 떡볶이? 볶음 우동? 볶음 우동? 맛있겠다. <laughs> 우리 애들 엄마 보러 온다고 해갖고요. 애들 먹게 밥 안 먹고 애들 먹게 주려고요. 전 병원에 계속 있으니까 배가 너무 불러서 애들 주려고. 저 며칠 동안 밥을 못 해줘갖고 아빠랑 셋이 밥 해먹느라고 지금. 근데 부모는 참 어쩔 수 없이 자식이 그런가 봐요. 못 해주니까. 다른 거 배고프면 시켜 먹으면 되니까 애들 일단 이 집밥 괜찮을 것 같아서 냅둬서 애들 먹게 하려고요. 아, 여기 앉아봐. 나 이거 먹어. 나 이거 먹어. 앉아서 똑바로 먹어야지. 응, 먹어. 맛있지?
네.
여기 앉아 빨리. 이거 먹어봐. 너 좋아하는 볶음면. 먹어. 밥에다가. 밥에. 너 배고프면 피자랑 치킨 시켜줄게. 아빠랑 셋이 있으니까는 밥 먹기 힘들었지?
네?
그지?
네.
얼른 먹어. 엄마 퇴원하면 밥 해줄게.
네.
아이고, 불쌍한 것들. 엄마가 더 불쌍하냐, 니네가 불쌍하냐. 진짜. 일이다 일이야. 입원하니까는 일이야. 너네도 너네대로 고생. 반찬, 반찬이랑도 밥이랑도 다 해놓고 왔었는데 밥 다 먹었지? 그거. 반찬은 있어?
네.
반찬 김에다가 먹냐 지금?
네.
아빠, 아빠가 저녁에 좀 챙겨줘?
아니요. 그냥 <clears throat> 기본.
그 엄마 빨리 가야 되겠다, 그지?
네.
얼른 먹어, 빨리 먹어.
원래
야, 이거 할머니가 사왔어.
아, 엄마가 사온
뭐라고? 그럴 리가 없다고? 너는?
아니, 할머니 누가 사기, 사기 깐 거예요.
어?
사기 깐 거.
사기 뭐?
뭐, 누구 다른 사람이 다 집에서 그냥 갖고 온 거예요.
<laughs> 야, 할머니 다른 사람이 사온 거 집에 있는 거 갖고 온 거래. 너도 그렇게 생각하냐? 그럴 가능성이 크냐? 네. 야, 이거 봉지, 봉지도 있었어, 이거 봐봐. 야, 너네 집에 가서 열기 써. 알았지? <laughs> 야, 진짜 사왔어, 이거. 빨리 먹, 밥 이거 먹고 먹, 먹어. 저, 저거 아껴 먹으려고 저렇게 걸어놨어요. 우유, 우유 한 모금 먹고 빵 쳐다보고. 저 어머님이 한 십오 년 만에 사오신 빵입니다. 십오 년 만에. 우유 한 모금 먹고 빵 쳐다보고. 우유 한 모금 먹고 빵 쳐다보고. 저 빵은 정말 진짜 오랫동안 아껴서 지금 입에서 녹여 먹으려고요. 우유 한 모금 먹고 빵 쳐다보고. 아니, 진짜 저 병원에서 혼자 이러고 놀고 있습니다. 아, 우유 한 모금 먹고 빵 쳐다보고. <laughs> 저 진짜 이제 좀 살만해졌나 봐요. 아, 진짜 저 빵은 영상에 남겨놔야 진짜 어머님하고 추억이 생-, 저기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우유 한 모금 먹고 빵 쳐다보고. <laughs> 낮잠 한번 자고 빵 한번 쳐다보고 티비 보다 빵 한번 쳐다보고 저 꼭 들고 집에 갈 때 꼭 저어 들고 퇴원할 겁니다. 저거를 영구 보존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진짜 나 또라이 같아. 그렇다고. 이틀에 한 번씩 와야 돼요?
이틀이나 삼 일에 한 번씩.
삼 일에? 그럼 일주일에 두 번만 오면 되네.
너무 혹시 땀 많이 흘리셨거나 많이 좀 혹시나 젖으셨다 그러시면은 바로 오시고요.
네. 아, 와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